지난해 9월 부대 선임들과 함께 경기도 가평의 한 계곡에서 다이빙을 했다가 숨진 20살 수도기 개화보병사단 소속 조재윤 하사의 죽음이 단순 사고사가 아닌 것으로 결론이 뒤집혔습니다. 군검찰은 수영을 전혀 못해 물가 근처도 못 가던 그의 죽음을 상급자의 강요가 없었다고 판단해 지난 2월 사고사로 마무리했습니다. 선임인 A중사와 B하사의 거듭된 제안을 강요나 강압으로 보지 않고 조하사가 물에 대한 두려움에도 다이빙에 도전해보려 했을 것이라는 사설 심리연구소의 추정 등이 근거였습니다. 그러나 13일 SBS는 군검찰이 계곡에 함께 갔던 두 선임을 과실치사와 위력행사 가혹행위 혐의로 최근 불구속 기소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족이 선임들과 부대 지휘관들을 고소한 사건을 수사하면서 상급자 강요나 위력이 없었다던 7개월 전 판단을 180도 뒤집은 것입니다. 조 하사의 유족은 일단 큰 산은 넘었구나 생각했다며 너무 당연한 걸 이렇게 넘는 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힘든 일이라는 걸 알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군검찰은 대대장을 비롯한 간부들의 직무유기 혐의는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부대원들을 직접 교육하지 않았다고 해서 직무를 소홀히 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지난 2월 사고사로 잠정 결론 난 뒤 두 선임 부사관은 같은 부대에서 계속 근무하고 있습니다. 유족은 재판을 통해 진상이 드러날 때까지 조 하사의 장례를 치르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유족은 매일이 벽이다. 일벌백계에서 다시는 그렇게 힘없고 어린 하사들이라든가 그런 사람들 데리고 나가면 안 된다며 공론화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심정을 밝혔습니다. 한편 A중사와 B하사는 취재 요청에 별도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군은 재판 결과에 따라 추가 징계 여부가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